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과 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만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네, 눈이 많이 왔습니다. 교회 오시는데 힘들진 않으셨습니까? 사람은 배불러 하는 것보다 어디에 가난해하고 어디에 배고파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목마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지방의 집회를 인도하러 가시다가 택시를 타게 됐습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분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 기사분이 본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지만 잠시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집안에 좀 사정이 있었는데요. 6.25 때 아버님은 북한에서 이제 교회를 지키겠다고 남아 계셨고, 어머니하고 이 기사분만, 이 아들만 이렇게 남하하다가 그만 도중에 폭격을 맞아서 어머니는 길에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이 기사분은 두고두고 그 일을 잊지 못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그때 우리를 돌보아 주시지 않았는지, 그것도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시던 부모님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신 것 같아서 서운한 마음에 교회를 좀 떠나 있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께서 이 기사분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다고 합니다. 기사님, 이제는 하나님을 좀 용서해 드리시지요 그랬대요. 이제는 하나님을 좀 용서해 드리시지요 그랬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감히 사람이 하나님을 용서하다니요. 이 말의 뜻은 이제 그만 하나님께서 기사님에게 선을 행하시도록 기회를 드리시지요 라는 뜻입니다. 마치 응지에 있던 화분을 꺼내서 양지 바른 곳에 광합성을 하도록 내놓듯이 내가 좀 서운한 마음에 하나님을 떠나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게 행하시도록 나 자신을 좀 내어드릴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권면을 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눈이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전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와 있습니다. 그런데 혹 우리 마음 한켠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룻기 1장은 나오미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살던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의 세계관은요, 모든 지역이 신들의 관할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관할 아래 있었고요. 모압은 모압의 신 그모스 신의 관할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나오미 일가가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갔다는 건 지리적 이동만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모스 신에게 갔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떠나면요, 우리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인생 길도 잃어버리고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가지고 아버지를 떠나가죠. 그리고 허랑방탕하고 거지가 됩니다. 그는 거기서 너무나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허기를 채우고자 합니다. 여러분, 유대인은 돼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여기기 때문에 돼지 쥐엄 열매를 먹는다는 건 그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탕자가 돼지 쥐엄 열매를 먹으려 했다는 건 뭘 뜻합니까? 너무나 배가 고팠다는 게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강요에서 장 깔뱅은 이걸 한 문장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나를 아는 지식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 때 나를 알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면 나를 알 수 없어요. 나를 잃어버려요. 인생에서도 길을 잃어버립니다. 지금 하나님을 떠난 이 나오미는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인생에서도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 모압 땅에서 남편을 잃고요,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잃어버리냐면 나중에 나오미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를 더 이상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마라라고 불러라. 나는 더 이상 기쁨이 아니다. 괴로움이다. 하나님을 떠났더니 기쁨이었던 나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이제 타향의 살이를 10년 했는데요. 베들레헴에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셔서 풍년이 왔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면 나도 돌아가야겠다 하고 나오미가 귀향을 결심하는데요. 문득 두 자부가 보였습니다. 이 두 아들이 그 모압 땅에서 모압 여인과 결혼을 했거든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룻과 오르바입니다. 룻과 오르바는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요, 이 나오미 일가가 그 모압이라는 낯선 객지에 갔을 때 지극히 환대를 베풀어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룻과 오르바는 두 아들과 결혼도 해주었고요, 가족이 되어 주었습니다. 시인 김주태님의 시에서 고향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한 구절이 있습니다. 고향이란 뒤로 자빠져도 흙과 풀이 안아주는 곳이다 그랬어요. 한번 눈으로 그려보세요. 고향이 어떤 곳이냐면 시인의 언어입니다. 뒤로 자빠져도 풀과 흙이 안아주는 곳이 고향이랍니다. 이 룻과 오르바는 그 타향살이를 한 이 나오미 일가에게 고향이 되어주었습니다. 가족이 되어줬고요. 그리고 이 나오미가 남편도 잃고 두 아들을 잃고 그렇게 뒤로 넘어질 때마다 뒤에서 포근하게 안아주었던 두 며느리들이에요. 이제 이 나오미가 귀향을 하는데 자신은 귀향이지만 두 며느리들은 타향살이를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며느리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얘들아, 내가 타향살이를 10년 해봤는데 정말 말할 수 없이 고통스럽더라. 이제 나는 귀향을 하지만 너희는 고향을 떠나는 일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나를 따라가지 말고 너희들은 새 출발을 하려무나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룻과 오르바는요, 이 남편도 잃고 두 아들을 잃은 이 시어머니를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장면이 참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룻기 1장 말미인데요. 지금 시어머니는 두 며느리들을 너무나 딱하게 여기고 이 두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를 너무나 딱하게 여깁니다.
여기에요, 룻기의 주제가 숨어 있어요. 룻기의 주제는 뭐냐면 오늘 설교 제목인 것처럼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번역하면 인애, 자비, 사랑이에요. 근데 이 헤세드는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뜻이 바뀝니다. 주어가 하나님이면 헤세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헤세드의 주어가 사람이라면 이 헤세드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신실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는 지금 며느리들이 없으면요, 구걸하다가 굶어 죽을 운명이에요. 근데 자신은 생각 안 하고 며느리들만 걱정해요. 그리고 이 며느리들은 젊은 남자를 만나서 빨리 새 출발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자신들은 생각 안 하고 이 다 늙어가는 시어머니에게 내 인생을 투신하겠다는 겁니다. 룻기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그 어떤 거룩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나 자신보다 상대방을 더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웅변해주고 있습니다. 자, 나오미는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하죠. 이 룻과 오르바는 어머니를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모압으로 갈 것인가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이 세 여인이 결정을 앞두고 있지만 여러분, 이렇게 시선을 좀 멀리해서 보십시오. 세 사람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로 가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헤세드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더 사랑하고 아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우리도 지금 우리 룻과 오르바처럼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덕소로 갈 것인가 아니면 이곳에 남아있을 것인가를 우리 교우들 사이에서 암구호처럼 덕소, 남소 이렇게 <laughs> 통용되고 있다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만 있는 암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먼저 어디로 갈 것인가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입장을 나의 입장보다 더 사랑하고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그 헤세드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십니다. 오르바는 결국 나오미를 마지못해 떠나게 되고요. 룻은 나오미 곁에 남게 됩니다. 어떤 구약학자는 이 룻의 믿음을 이렇게 평가해요. 룻은 고향뿐만 아니라 문화와 종교까지 버리고 어머니를 따라갔다. 이것은 고향만 버리고 떠난 아브라함의 믿음을 능가한다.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는 룻기의 매장마다 넘쳐납니다. 룻기 2장에는요, 나오미의 유력한 친척 보아스가 등장하거든요. 자, 룻기 1장은 나오미와 룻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주 가난해요. 룻기 2장은 유력한 보아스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룻은 미혼이에요. 보아스도 미혼입니다. 우리 드라마를 많이 봐서 다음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상이 되시죠? 룻과 보아스가 만났을까요? 안 만났을까요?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룻과 보아스가 사랑하게 됐을까요? 사랑하지 않게 됐을까요? 사랑하게 됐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게 룻기 2장이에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죠? 3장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3장에서 2장에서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간파한 이 나오미가 룻 재추를 조직합니다. 룻 재추란 룻 재혼시키기 추진위원회라는 <laughs> 약자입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추진위원장과 실행위원을 맡는데요. 3장 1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여기서 안식할 곳이란 가정을 의미합니다. 유진 피터슨의 더 쉬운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딸아, 이제 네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너에게 좋은 가정을 찾아줘야겠다. 그리고 3절에 이렇게 코치를 하는데요. 룻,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라 그랬어요. 요즘 말로 하면 너는 사우나하고 관리받고 립스틱 짙게 바르고 풀세팅 한 다음에 보아스에게 접근해라, 그런 뜻입니다. 마침 이때는 추수기였어요. 그리고 아주 행복하고 기쁠 때였는데요. 4절에 보아스가 타작을 마치고 먹고 마신 후에 누울 때에 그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워라. 그리하면 그가 알아서 할 것이다 그래요. 여기서 보아스가 타작을 마치고 타작 마당에서 잔 이유는 뭐냐면 그 추수한 것이 도적맞지 않도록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보아스가 야영하는 동안에 룻으로 하여금 예쁘게 차려입고 보아스의 이불 속으로 들어가라는 이 나오미의 코칭은 미인계로 보아스를 유혹해라, 그 뜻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기업 물을 자가 되는 친족에게 당신에게 결혼의 책임이 있습니다라는 걸 알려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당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룻의 행동에 유의해야 되는데요. 5절에 보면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1, 2장에서 볼 수 있었던 룻의 모습이 아닙니다. 1장에서 나오미가 룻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을 때 룻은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2장에서는 이 나오미와 룻이 두 모녀가 굶어 죽게 됐을 때 룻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어머니, 제가 이삭을 주워 오겠습니다 하고 나섭니다. 그런데 오늘 3장 5절에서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룻을 봅니다. 5절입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그랬어요.
룻은 오늘 본문에서 왜 적극적으로 이 어머니의 말에 순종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룻은 시어머니에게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차원에서 사는 여인이 아닙니다. 룻은요, 한결같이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해왔습니다. 룻기 1장에서 너의 시모를 버리지 말라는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했어요. 룻기 2장에서는 이제 굶어 죽게 된 시어머니를 이삭을 좋아해서 봉양해라 하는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누구에게 그 무엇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본문에서 보아스의 반응을 통해서 이 룻의 의중을 비로소 알 수 있습니다. 밤중에 자던 보아스가 이불 속에 들어온 누군가가 있는 걸 알아채고 놀라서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그러자 룻이 답하기를, 저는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저를 당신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십시오. 아시는 것처럼 당신은 저의 가까운 친척으로 언약에 따라 저를 구제할 수 있는 분들 중 한 사람, 즉 기업 무를 자입니다. 저와 결혼할 권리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보아스가 밑지는 장사를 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10절 이하의 보아스의 말은 이렇습니다. 엄청나게 감탄해요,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이 보아스가 감탄하는 이유는요, 첫째, 룻은 젊은 여자를 찾아가서 재혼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룻이 보아스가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청혼을 한 이유는 뭐냐면 시모 나오미를 위해서였어요. 자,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족이자 기업 무를 자입니다. 기업 무를 자가 무슨 뜻이냐면 기업은 재산을 뜻하고요, 무를 자는 되돌려 받는 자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기업 무를 자는 잃어버린 재산을 되찾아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내가 밭을 다 팔아서 살게 됐고 이제 먹고 살 것이 없게 됐다고 했을 때 유력한 친척이 와서 그 밭을 다시 사서 나에게 무료로 돌려주는 것, 그게 기업 무를 자예요. 근데 기업 무를 자에게는 의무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만약에 내 친족 중 하나가 아내를 남겨두고 세상을 떠났을 때 그 남겨진 아내와 결혼해서 후사를 이을 자식을 낳아줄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미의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인데요. 즉 나오미는 지금 룻과 재혼을 할 게 아니라 나오미와 결혼을 해야 되는 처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미가 룻에게 자신의 자리를 양보한 거예요. 며느리가 행복하게 잘 살라고요. 룻의 의중은요? 룻의 의중은 내가 보아스랑 결혼해서 행복하고자 하는 데 있지 않아요.
보아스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서 어머니의 그 후사를 마련해 드릴 마음이 있어요. 너무나 아름답잖아요. 서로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시모 나오미가 룻아, 너는 시집가서 잘 살아라. 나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자 룻은 웬일로 이 며느리가 기쁘게 순종을 해요. 근데 룻은 뜻이 있었어요. 어머니, 그렇게 할게요. 그런데 저는 다른 계획이 있어요. 제가 보아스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서 반드시 어머니를 돌봐드리게 해드릴 겁니다. 이걸 간파한 보아스가 아주 감탄합니다. 그리고 크게 칭찬해요. 11절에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의 말대로 다 행하리라 그래요. 이 말은 내가 너처럼 젊은 여인과 결혼하게 돼서 기쁘다 이런 뜻이 아니라 시모에게 후사를 안겨주기 원하는 너의 헤세드에 나는 감동했고 기꺼이 나도 그 헤세드에 동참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룻기 3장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나오미의 계획은 치밀했고 룻의 실행은 민첩했으며 보아스는 사려 깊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후사를 잇는 일에 내가 의기투합해서 해주겠다 이렇게 충동적으로 임한 게 아니었어요. 3장 12절을 보면 이 보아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말고 기업 물을 자가 한 사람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오미의 육촌인데 더 가까운 사촌이 한 사람이 더 있었어요. 자, 그 사람에게 기업 물을 자가 되라고 내가 권면을 하겠소. 그런데 그 사람이 거절하면 내가 그때 나서겠다고 아주 합법적으로 합리적으로 성사시키는 이 보아스를 사려 깊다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우리 축복송에 이런 축복송이 있죠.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지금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는 서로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헤세드의 세 사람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들은 하나같이 필요 이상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롯을 재혼시킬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자신을 위해서 이삭을 주워오게 하고 그렇게 같이 먹고 살면 됐습니다. 그리고 룻은 굳이 보아스와 재혼할 필요가 없었어요. 더 젊은 남자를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사를 낳아서 어머니에게 드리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냥 본인만 행복해도 되는데 필요 이상의 일을 하려고 합니다. 보아스도 굳이 롯과 재혼할 필요가 없었고요. 룻을 통해서 나오미에게 후사를 마련해 줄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헤세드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필요 이상의 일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한다면 우리도 필요 이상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또한 헤세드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위험을 감수합니다. 룻은 어머니를 따라서 이방으로 오는 위험을 감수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아스에게 다가가서 결혼을 요청하면서 보아스가 아닌 사촌과 결혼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을 재혼시킨 후에 자신은 스스로 구걸하며 생계를 감당해야 하는 위험에 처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이 형제 수혼법을 감당하면서 막대한 재정의 손실을 감당해야 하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만약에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한다면 위험을 감수해야 할 겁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필요 이상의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교회는 위험에 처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단지 우리가 필요 이상의 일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 단지 우리가 스스로 위험에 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일본의 유명한 기독 작가인 미우라 아야코라는 여류 작가가 있는데요. 지금은 소천하셨습니다만은 이분은 원래 작가는 아니었습니다. 공무원인 남편의 아내로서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철물점이 건너편에 하나 더 생겼습니다. 괘씸했죠. 우리가 철물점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바로 길 건너편에 철물점이 들어왔으니까 이건 뭔가 싶었습니다. 그래도 이 미우라 아야코의 철물점이 더 잘 됐대요. 그리고 저쪽 철물점이 시기 질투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근데 이 두 부부가 신앙이 참 좋은 부부인데요. 말씀을 읽다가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걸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일까 생각하다가 이들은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 이상의 일을 하게 되는데요. 가게에 들어오는 물품을 품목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 와서 물건을 찾으면 아, 그 물건은 저 건너편 철물점에 있습니다. 저기 가서 사시지요 그랬어요. 그리고 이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일을 합니다. 가게 문을 빨리 닫았습니다. 왜냐하면 건너편 철물점도 먹고 살라고요. 이것은 수입이 줄어드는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게 문을 빨리 닫자 이 미우라 아야코에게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쓴 글이 그 유명한 소설 빙점입니다. 빙점은 번역돼서 우리나라에서도 들어왔고요. 우리나라에서 드라마로도 방영되기도 했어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인간의 치열한 경쟁과 다툼, 그리고 이권의 대물림 같으나 실제로는 하나님의 헤세드가 이 나라 이 땅을 다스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헤세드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한다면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어느 신학자는 룻기를 사사시대의 한복판에 존재하는 아름답고 작은 섬으로 비유합니다. 사사시대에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경쟁하고 빼앗고 살인과 폭행이 그 난무하던 그 시대에도 하나님의 헤세드가 아름답게 꽃피는 룻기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웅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나라에 우리를 실망시키는 교회의 모습들이 많지만 그 모습은 참으로 사사시대의 그것과 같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하려는 많은 교회들이 몸부림치고 있고 우리 교회도 그 반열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과 룻기 전개를 아름다운 은유로 하나로 묶어보겠습니다. 룻기 1장은요, 하나님의 왼팔에 안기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헤세드는 엄연히 살아 숨쉬고 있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왼팔에 안겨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룻기 2장은 하나님의 오른팔로 꼭 안기는 장입니다. 왜냐하면 헤세드의 사람 보아스가 등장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룻기 3장은 하나님의 양팔에 안기는 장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헤세드가 전염되고 있고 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가 자신보다 서로를 더 사랑하고 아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양팔에 안겨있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대림절도 그렇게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째 주는 하나님의 왼팔에 안겨있는 주간이었습니다. 왼팔은 좀 힘이 없잖아요. 영적인 고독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나 의심이 될 때, 그러나 우리는 그때도 하나님의 왼팔에 안겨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 둘째 주에는 하나님의 오른팔에 강하게 안겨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셋째 주는요, 하나님의 양팔에 안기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 넷째 주 성탄절을 앞둔 대림절 4주간은 어떤 주간일까요? 이제는 우리에게 오시는 아기 예수를 우리의 두 팔로 안아드리는 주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헤세드에 안기고 하나님을 끌어안았을 때 우리는 그 품 안에서 우리가 서로 안고 있고 세상을 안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람들로 부르심 받은 저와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의 팔에 안기고 또 주님의 품에 얼싸 안길 뿐만 아니라 주님을 얼싸 끌어안는 복된 이 대림절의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왼팔에 안겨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오른팔에 더 강하게 안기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양팔에 안겨 하나님의 헤세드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때로는 필요 이상의 일을 하게 되더라도, 때로는 위험을 감수하는 일을 하게 되더라도 헤세드의 삶으로 결국 세상을 변화시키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업 무를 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